너무너무 멋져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걸. 너무 부끄러워 쳐다볼 수 없어 사랑에 빠졌어 수줍은.
Ready? Ready! One, two,
어, 저기 봐. 이제 이 알도 곧 부화할 텐데 우리가 이 알을 위해 뭘 좀 준비해야 하지 않을까?
아, 그러면 우리 저기 언덕 너머 OM 연구소의 여울 선생님께 가져가는 게 어떨까?
오, 그거 좋은데? 그럼 빨리 같이 가자.
그래. 띵동.
쌤! 누구야?
너구리 쌤!
아니, 자네들이 웬일인가? 그리고 그 알은 무엇이고?
아, 이 알이 버려져 있는 걸 발견했는데 마법사가 새 생명을 앗아갈까 봐요.
이 알에서 태어나는 새도 마법사에게 잡혀가 악의 구렁텅이에 빠질까봐 걱정이 돼요.
그래? 그렇다면 이 소중한 생명을 키워야 하지 않겠나? 먹이를 먹는 방법도, 어미인 자네를 찾는 방법도, 하늘을 나는 방법도 차근차근 가르쳐야겠구나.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선생님을 찾아온 것이랍니다.
그래, 그래. 그럼 생명 인큐베이터에 넣어보세요. 그리고 자네들을 한 달 뒤에 다시 찾아오게.
네, 선생님 그럼 잘 부탁드립니다.
올라 올라.
올라 올라.
자, 이제 주문을 걸어볼까? 알로 호모라 알로 호모라 알로 호모라 알로 모라 알로 모라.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지 볼까? 아니, 그 자꾸 귀엽다 아니 이렇게 크게 변하다니. 그럼 이제 걷는 거부터 배워볼까? 어미새? 걸어봐. 헛, 둘, 헛, 둘. 자, 아기새 이제 너도 걸어보렴. 그렇지. 너 할 수 있어. 아기새, 좀 더, 좀 더. 여러분, 이 아기새가 벌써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박수를 주세요. 자, 그럼 이 여울을 몰아서 나는 것도 배워볼까? 어미새? 날아봐. 헛, 둘, 헛, 둘. 자, 아기새 이제 너 날아보렴. 그렇지. 좀 더. 너 할 수 있어, 아기새야. 그렇지. 여러분, 이 아기새가 정말 힘든가 봅니다. 응원의 함성을 질러주세요.
난다, 나왔다. 그렇지, 좀 더. 나왔다. 자, 그럼, 그렇지, 좀 더, 좀 더. 자, 이제 안전하게 착지를 하고, 안전하게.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꼬리 날개를 펼쳐볼까? 어미새? Wow, wonderful, great! 자, 이렇게 아기새 따라해보렴. 아니, 저 작은 몸에 이렇게 예쁜 꼬리 날개가 있다니. 몸통은 O라인, 꼬리는 V라인, 아주 그냥 죽여줘요.
오라이 브이라인.
자, 여러분 이제 이 아기새는 우리와 함께 세상을 구할 준비가 되었답니다. 아기새 이제 너 들어가서 치려. 들어가. 둘, 둘, 둘. 나와봐, 나와봐.
안 돼! 이 세상은 너무 깨끗해. 이럴 순 없어. 이건 내가 바란 게 아니야. 오늘도 심심한데 다른 사람들의 모습이나 살펴볼까? 내 사랑하는 친구, 너도 공존하지 않니?
호호, 그럼 그럼요, 주인님. 저도 얼마나 지루하고 심심했다고요.
좋아! 그럼 오늘은 산 너머 고갯마을로 가볼까?
같이 가요, 같이.
잠깐! 그런데 어딘가에 맑고 순수하고 깨끗한 새 생명의 아우라가 느껴지는데? 걸음치는 것을 가르쳐야겠군. 준비!
야!
야! 시작!
뭉치기 뭉치기 차차차 뭉치기 뭉치기 차차차.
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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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더러운 세상 구하러 가야 하는데.
그러게 말이야. 아, 어디에 있지? 아, 이럴 수가! 뒷걸음질을 치고 있잖아. 이럴 순 없어. 마법사의 저주에 빠진 거야. 안 돼!
말랑일랑아, 뭘 보노? 쟤 왜 저러고 있는데? 왜 뒤로 가는데? 앞으로 가야 될까, 이거 앞으로. 저기 도와줄 사람 보이네. 도와주이소, 너구리쌤.
아니, 자네들이 웬일인가?
네, 저기 있는 저 새는 우리와 함께 세상을 구해나갈 팅커벨입니다. 하지만 마법사의 저주에 빠졌는지 계속 뒷걸음질만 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럼 걷는 거부터 다시 차근차근 가르쳐야겠군. 앞으로 걸어봐! 앞으로! 앞으로!
잘한다!
좋았어! 자, 그럼 자네들 이제 이 아기새와 함께 세상 구하도록 하게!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21세기를 구하러 갈까요?
네!
자, 모두 따라해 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헤이! 헤이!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헤이! 헤이!
헤이!
모두들!
하나, 둘, 셋!
너무너무 멋져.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